어제 말씀에 이어서, 아니 어제 말씀에 반대되는 말씀이죠. 불순종에 대한 하나님의 규례와 계명에 대한 불순종에 대한 그 징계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제는 하나님의 규례와 명령, 그 계명을 지키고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풍성한 복을 주셔서 철따라 비를 내려주시고 또 원수들을 다 물리쳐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친히 돌봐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겠다. 내가 너희 가운데 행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언약의 신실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주시는 크나큰 아주 풍성한 복을 말씀을 해주셨죠. 그런데 오늘은 반대로 만약에 너희가 하나님의 명령과 법도에 불순종하면 어떻게 하겠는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자기 백성을 징계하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14절, 15절 너희가 청종하지 아니하고 준행하지 아니하고 규례를 멸시하고 내 법도를 싫어하고, 자 그러면 내가 어떻게 행하겠는가. 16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놀라운 재앙을 내리겠다 말씀하십니다. 16절 내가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곧 내가 너희에게 놀라운 재앙을 내려 폐병과 열병으로 눈이 어둡고 생명이 쇠약하게 할 것이요 너희가 파종한 것은 헛되리니 너희의 대적이 그것을 먹을 것임이며. 하나님께서 그 이후에 이어지는 말씀들을 계속 봐도 같은 얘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과 법도에 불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징계하시겠다, 놀라운 재앙을 내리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너무너무 불쌍해 보입니다. 이런 말씀을 해요. 17절 후반절에 보면 너희는 쫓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리라. 쫓는 자가 없는데 왜 도망합니까? 그만큼 어려움을 당하고 진정한 평안과 안식이 없다는 거죠. 평화가 없다는 겁니다. 쫓는 자가 있을 땐 당연히 도망하겠지만 쫓는 자가 없어도 그 마음이 정말로 안전하지 못하고 평화가 없어서 도망치는 것처럼 살아가는 거죠. 또 이런 말씀을 해요. 26절 마지막 절에 너희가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리라. 아니 먹는데 왜 배부르지 않습니까? 적게 먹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또 동시에 아무리 채워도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그 삶의 그런 공허함과 또 이 모습들, 그런 궁핍한 그런 모습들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이렇게 징계를 주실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늘 몇 가지의 그 진리를, 메시지를 좀 함께 나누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징계에는 메시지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명령과 법도에 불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징계하신다 그러셨는데, 뭐 놀라운 재앙을 내리시고 뭐 폐병과 열병과 뭐 등등 여러 이 재앙을 내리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내려지는 징계에는요, 하나님의 메시지가 담겨 있는 거죠. 우리의 불순종과 우리의 이 교만해져 있는 그런 마음들에 대해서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 징계에는 메시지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징계를 받으면서도 하나님의 이 말씀을 듣지 못한 채, 아니 뭐 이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지, 뭐 당연히 뭐 사람 살다 보면 이런 어려운 일들, 뭐 힘든 일들 있는 거 아니겠어 라고 하면서 그냥 지나갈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메시지를 듣지 못하는 것입니다. 보세요. 다른 것이 아니라 16절에 내가 너희에게 놀라운 재앙을 내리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렇게 정말 이 놀라운 재앙이 우리들 가운데 임하였을 때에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무엇인가의 메시지가 있구나라는 것 우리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징계에는 메시지가 있어요. 이건 무시하시고 그냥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냥 쉽게 생각하고 넘어가신다면 그 징계 가운데 또 어려움 가운데서 해결되지 못하죠. 물론 성경을 보면 예외적인 경우가 있습니다. 까닭 없이 받는 의인의 고난, 뭐 욥과 같은 경우가 있죠. 또 나면서부터 소경된 자가 누구의 죄 때문이냐 예수님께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뭐 그 부모의 죄도 아니고 이 사람의 죄도 아니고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다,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하나님의 징계에는 메시지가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말씀인가요? 징계가 없으면 참 아들이 아니다 라고 말하셨던 그 말씀 특별히 기억하시면서, 모르겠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이런 징계를 주시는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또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해야 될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신다는 것 우리 기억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세상의 놀라운 재앙과 같은 또 징계로서 주시는 일들을 보았을 때에 그 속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무엇인지 우리가 주님 앞에서 주님께로 돌아가 그 메시지를 들어야 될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요, 이 징계를 통해서 우리 기억해야 될 것이 있는데, 절대로 깨닫고 돌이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절대로 깨닫고 돌이켜야 한다.
여기 보면 이 징계의 메시지를 듣지 못하고 돌이키지 아니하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18절을 보십시오. 또 만일 너희가 그렇게까지 되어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면. 보세요. 놀라운 재앙이 내려졌습니다. 뭐 파종한 것이 다 헛돼서 다 수확을 거둬봤자 대적들이 다 가져갑니다. 먹을 게 없어요. 싸움이 일어나면 대적에게 패합니다. 아니, 나를 쫓는 자, 우리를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칩니다. 아주 쇠약해졌다는 거죠. 안전이 없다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됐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청종하지 아니하면, 그렇게까지 됐으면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리고 돌아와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한다는 거죠. 지금 깨닫지 못한다라는 모습입니다. 또 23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죠. 이런 일을 당하여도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내게 대항할진대. 뭐 모든 게 다 황폐해지고 다 죽고 어려워지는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대항할 수 있다는 거죠. 무엇입니까? 지금 깨닫지 못한 거예요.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서 여전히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방식대로 또 행하였던 대로 계속해서 살아가겠다는 것입니다. 깨닫지 못하는 자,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마찬가지의 모습을 보여주시죠. 하나님의 징계에는 메시지가 있고요. 그 메시지를 듣고 깨닫고 하나님께로 반드시 돌이켜야 됩니다. 자, 이렇게까지 해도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고 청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대항하면 어떻게 하시는가? 그러면 여기에 7배나 더하시겠다 말씀하세요. 너희 죄로 말미암아 내가 7배나 더 징벌하리라. 마찬가지죠. 24절에도 나 곧 나도 너희에게 대항하여 너희 죄로 말미암아 너희를 7배나 더 치리라. 계속 같은 말씀하시고 있죠. 18절, 23절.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백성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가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다른 곳으로 가게 되는 것, 그것을 가만히 놔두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 백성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히브리서 말씀에서 히브리서 12장인가요? 13장인가요? 거기서 말씀하신 대로 징계가 없으면 참 아들이 아닌 이유는 아버지가 계시기 때문이죠. 아버지가 가만히 놔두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돌이키게 하시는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잘 보면 세 번째 메시지인데요. 여기에 무엇이 담겨 있는가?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하고 계시는가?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교만을 꺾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19절, 내가 너희의 세력으로 말미암은 교만을 꺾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지금 이 하나님 백성이요, 무슨 일 때문인지 몰라도 이 세력이 아주 왕성해졌어요. 해볼만 하다는 거죠. 힘도 있고 능력도 있고 지혜도 있고 뭐 부하기도 하고 뭐 경험도 많고 뭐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을 가지고 세력을 얻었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계속 그렇게 해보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고 하나님 말씀 준행하지 않고 하나님 법도를 싫어하고 그러면서 계속 나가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을 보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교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징계하시고 또 이 징계를 7배나 더하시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너희의 세력으로 말미암은 교만을 꺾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 교만이 정말로 꺾일 때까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정말 겸손하게 엎드려질 때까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께서 자기 그 아들을, 자기 자녀를 이렇게 부르시고 또 징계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떤 의미에서는 이런 말씀 들을 때 기분이 좋지 않죠. 하나님이 징계하신다, 하나님이 뭐 놀라운 재앙을 내리신다, 이런 말씀 들으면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사랑과 은혜와 이런 평강과 돌보심과 또 위로와 또 축복과 이런 하나님이시기만을 원하는데, 분명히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냥 놔두지 아니하시고 이렇게 때로는 징계하시고 또 돌이켜 올 때까지, 돌이켜 주님께로 나아올 때까지, 겸손하게 될 때까지 하나님의 징계의 손길이 있다는 것을 우리 함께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께서 징계하실 때에 그 자녀에게 주시는 징계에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메시지를 듣고 깨닫고 주님께로 돌이켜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교만을 꺾으실 때까지 그 징계의 손길을 늦추지 않으실 것입니다. 아무쪼록 늘 주님 앞에 겸손함으로 나아가고 주의 말씀을 순종하고 청종할 수 있는, 주님을 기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죄 가운데 빠져있는 우리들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다시 돌이킬 수 있도록, 다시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 심령 가운데 또 우리 삶 속에서 징계하시고 또 징계의 메시지를 주시는 주님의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이 또한 주님의 은혜요 사랑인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우리 삶 속에서 경험하게 되는 하나님의 그 징계의 손길이 있을 때 얼른 우리의 교만함을 주님 앞에 고백하며 회개하며 주님께로 돌이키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신 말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짐짓 무시하고 이 세상의 방식으로 내가 원하는 그런 뜻대로 행하면서 살아가고 있었던 우리의 교만함과 또 그렇게 이루었던 우리의 세력들이 있다면 주님 앞에 겸손히 내어놓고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주의 말씀이 들려올 때에 깨닫고 돌이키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시되, 우리 속에서 여전히 살아 움직이는 이 못된 교만의 모습들이 주님의 이 징계 앞에서 반드시 꺾여지고 겸손한 심령으로 주님께 돌아가도록 우리 모두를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